신장 건강을 관리하고 있다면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과일들이 있습니다. 이 과일들은 신장이 자연스럽게 노폐물을 배출하도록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치료나 약물에만 의존하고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느끼곤 합니다. 혹은 과일의 당분이 걱정되어 섭취를 줄이고 사실은 신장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간단한 음식을 놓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겉으로는 사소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몸을 무겁게 만들고 에너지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신장은 나이가 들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액을 원활히 여과하기 위해 더 많은 관리가 필요합니다. 수분이 풍부한 음식을 건너뛰거나 적당한 산성을 가진 음식을 피하거나 천연 항산화 물질을 섭취하지 않는 일이 일상에 조금씩 스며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잊고 지낸 작은 요소들이 결국 신장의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적절한 과일을 선택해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신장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과일들은 단순히 맛있는 간식이 아니라 신장에 필요한 회복의 시간을 제공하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좋은 소식은 특별한 보충제나 엄격한 식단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하루에 몇 가지 과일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스스로 해독하는 과정을 지원하고 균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장을 부드럽게 씻어주는 효과가 있는 10가지 과일과 이를 식사나 간식에 간단히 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별한 도구나 오랜 준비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작은 선택이지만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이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자유롭게 질문해 주세요. 첫 번째는 크랜베리입니다. 보통 명절에 자주 등장하는 이 붉은 베리는 단순히 색을 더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크랜베리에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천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특정 세균이 요로의 내벽에 달라붙는 것을 막아줍니다. 세균이 벽에 달라붙지 못하면 더 쉽게 배출되며 이 과정은 신장이 불필요한 물질을 제거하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꾸준히 크랜베리를 섭취하면 체내의 자연스러운 여과 기능을 부드럽게 도울 수 있습니다. 또 크랜베리는 비타민C의 좋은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비타민C는 소변을 약산성으로 만들어 세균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조성합니다. 이는 요로 전체의 위협을 줄이고 감염 가능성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몸이 잦은 소규모 감염과 싸우는데 에너지를 덜 쓰게 되면 본래의 중요한 임무, 즉 혈액을 깨끗하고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변의 산과 염기의 균형이 맞춰지면 특정 종류의 신장결석 형성 위험도 줄어듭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하루 240ml의 크랜베리 주스를 3개월간 마신 사람 중 약 60%가 요로 불편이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크랜베리를 먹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신선한 베리를 샐러드에 더하거나 스무디에 넣고 말린 크랜베리를 오트밀에 섞어도 좋습니다. 맛이 너무 강하다면 크랜베리 주스를 물이나 사과 주스와 섞어 마시면 새콤한 맛이 부드러워집니다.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면 불필요한 칼로리와 혈당 상승을 피할 수 있습니다. 주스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은 캡슐이나 분말 형태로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침 요거트에 올리거나 오후 간식으로 한 줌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견과류나 치즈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가 균형 있게 더해집니다. 이런 간식 습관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덜 건강한 음식을 찾는 욕구를 줄여줍니다. 결과적으로 몸의 부담이 줄어 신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한 소규모 임상 연구에서는 하루 2스푼의 말린 크랜베리를 6주간 섭취한 환자들이 신장 스트레스 지표가 30% 낮아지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레몬입니다. 레몬은 상쾌한 맛으로 잘 알려져 있지만 신장 건강에도 큰 힘을 발휘합니다. 레몬에 들어있는 구연산은 신장 안에 작은 결석을 분해해 쉽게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현재 결석이 없는 사람에게도 구연산은 소변 속 칼슘과 결합해 새로운 결석이 만들어지는 것을 예방합니다. 이 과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칼슘이 딱딱한 광물 침전물로 쌓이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꾸준한 레몬 섭취는 소변이 깨끗하고 원활히 흐르도록 해 노폐물이 효과적으로 배출되게 합니다. 신선한 레몬 조각을 물에 넣거나 레몬즙을 짜넣는 습관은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레몬물을 마시는 습관은 속에도 편안하고 상쾌한 하루 시작을 도와줍니다. 이 간단한 습관은 수분 섭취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충분한 수분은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지켜주고 혈액 속 노폐물이 소변으로 원활히 이동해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보장합니다. 한 무작위 연구에서는 하루 480ml의 레몬물을 마신 사람들이 12개월 후 일반 물을 마신 사람들보다 결석 형성이 45% 줄어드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레몬에는 비타민C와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으며 이들은 항산화제로 작용합니다. 항산화제는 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 불안정한 분자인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킵니다. 이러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면 신장 조직의 염증이 낮아지고 여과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신장이 가볍게 지쳐 흐릿하거나 피곤하게 느껴지는 날이 줄어듭니다. 식단에 레몬을 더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구운 채소나 생선 위에 레몬즙을 뿌리거나 레몬즙과 올리브 오일, 마늘, 후추를 섞어 집에서 간단히 드레싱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즙을 얼음틀에 넣어 얼린 뒤 물병에 하나씩 넣으면 언제든지 상쾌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하루에 필요한 수분 섭취를 자연스럽게 늘려줍니다. 한 후속 연구에서는 매일 2스푼의 레몬즙을 섭취한 사람들이 요중 구연산 수치가 35% 증가하는 결과를 보였으며, 이는 결석을 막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 번째는 수박입니다. 단순히 갈증을 해소하는 과일로 보일 수 있지만 수박은 그 이상의 역할을 합니다. 수박은 90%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자연스러운 신장 청소제 역할을 합니다. 충분한 수분은 신장이 노폐물과 염분을 효과적으로 배출하게 하고 그 과정이 신장에 가해지는 부담을 덜어줍니다. 수박에는 칼륨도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 균형을 유지하고 혈압을 건강하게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압 조절은 신장 기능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수박에는 비타민 A와 C가 들어있어 신장 조직을 포함한 전반적인 조직 건강을 돕습니다. 특히 비타민 C는 항산화 효과를 더해줍니다. 수박의 천연 당분은 혈당 지수가 낮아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이는 신장이 큰 혈당 변화를 처리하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한 조사에서는 하루 2컵의 수박을 섭취한 150명 중 25%가 2주 안에 수분 상태와 배뇨 흐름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는데 이는 체내에서 아르기닌과 산화질소로 전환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개선합니다. 혈류가 원활해지면 노폐물 제거가 더 효율적이고 영양소 전달도 빨라집니다. 이 과정은 신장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에도 이점을 줍니다. 수박은 잘라서 간식으로 먹거나 스무디로 갈아 마셔도 좋습니다. 더위를 식히는 간단한 얼린 간식으로 활용하거나 두껍게 잘라 구워 바비큐에서 달콤하고 짭짤한 맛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만약 수박이 너무 포만감을 준다면 오이와 민트를 섞어 가벼운 샐러드나 차가운 수프로 만들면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한 초기 연구에서는 하루 3컵의 수박 주스를 한 달간 마신 사람들이 신장 염증 지표가 20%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네 번째는 사과입니다. 흔히 말하는 하루 한 알의 사과가 실제로 신장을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이 성분은 소화관에서 독소와 결합해 몸 밖으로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이렇게 혈액으로 들어오는 독소가 줄어들면 신장이 여과해야 하는 부담도 덜어집니다. 사과에는 말산이 들어있어 작은 신장 결석을 녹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와 유기산 외에도 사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식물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장 세포를 손상시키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세포를 보호합니다. 또한 사과는 신장 혈관 건강을 지켜 혈류를 원활히 하고 여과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합니다. 한 통제 실험에서는 매일 사과 2개를 섭취한 참가자들의 혈액 내 독소 지표가 8주 만에 40% 낮아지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사과는 활용도가 높아 일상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껍질째 먹으면 섬유질을 최대한 섭취할 수 있고 계피와 함께 구워 따뜻한 디저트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샐러드에 잘라 넣어 달콤한 식감을 더하거나 무가당 사과 소스를 간식이나 베이킹 시 기름 대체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과를 수프에 갈아 넣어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하면 설탕 없이도 풍미를 낼 수 있습니다. 효과를 높이려면 사과를 견과류나 치즈와 함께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더해져 당 흡수가 느려지고 포만감이 오래가며 안정적인 혈당은 신장의 부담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돕습니다. 다섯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이 과일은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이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 성분은 자유 라디칼로 인한 신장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동시에 식이섬유와 비타민C, 비타민 K를 제공해 영양 밀도가 높은 식품으로 평가됩니다. 신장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되면 여과 과정이 원활하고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블루베리는 염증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만성적인 저등급 염증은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 조직을 손상시키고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면 신장의 부담이 완화되고 전반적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드러운 지원 덕분에 신장은 노폐물을 걸러내는 일을 덜 힘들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성인 100명이 매일 블루베리 한 컵을 섭취했을 때 6주 후 산화 스트레스 지표가 25% 낮아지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블루베리는 시리얼, 요거트, 스무디에 더할 수 있고 얼려서 간식으로 먹거나 머핀과 팬케이크에 넣어 즐길 수도 있습니다. 신선한 블루베리가 제철이 아닐 때는 냉동 제품을 이용해도 대부분의 영양소가 유지되며 가격도 합리적입니다. 아침 식사에 한 줌 더하거나 스무디에 몇 숟갈 넣으면 신장 보호에 필요한 항산화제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색다르게 즐기고 싶다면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더하고 견과류, 가벼운 비네그레트 소스와 함께 곁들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꿀을 약간 넣어 블루베리를 졸인 뒤 오트밀이나 코티지 치즈 위에 올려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작은 습관으로 매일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부족함 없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임상시험에서는 하루 150g의 블루베리를 섭취한 사람들이 C반응 단백질 수치가 20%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는데, 이는 신장 스트레스와 관련된 염증 지표입니다. 블루베리는 칼로리가 낮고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분들은 많은 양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블루베리는 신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맛있고 간단한 방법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포도입니다. 포도는 단순히 와인을 만드는 데 쓰이는 과일이 아닙니다. 신선한 포도는 수분, 비타민, 항산화 성분을 제공하며 신장 건강을 지원합니다. 특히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은 항염증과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신장 세포를 보호하고 혈류를 건강하게 유지합니다. 신장이 원활한 혈류를 공급받으면 노폐물 여과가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포도에는 천천히 흡수되는 천연 당분이 있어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습니다. 안정적인 혈당은 당뇨성 신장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포도의 수분 함량은 소변 배출과 독소 제거를 촉진해 신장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한 조사에서는 매일 포도 한 컵을 섭취한 80명이 4주 후 수분 상태 지표가 30% 개선되고 혈류 지표가 15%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포도는 빨간색이든 초록색이든 간식으로 먹거나 얼려서 시원한 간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샐러드나 치즈 플래터, 닭고기 요리에 더해도 달콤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무가당 포도 주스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포도를 먹을 때는 당 섭취를 조절하기 위해 양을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포도를 스무디로 만들 때는 케일이나 시금치와 함께 갈면 항산화 성분과 식이섬유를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 색다른 방법으로는 포도를 약간의 발사믹 식초와 함께 졸여 구운 고기나 채소 위에 올려 소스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뿌리채소와 함께 구워 달콤한 곁들임 요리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조리법은 맛을 진하게 하면서도 영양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한 소규모 예비 연구에서는 하루 200ml의 포도 주스를 섭취한 사람들이 6주 후 혈액 내 산화 지표가 25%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포도는 안전하지만 많은 양을 먹으면 당 함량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과당 대사에 문제가 있거나 칼륨 제한 식단을 따르는 경우 섭취량을 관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포도는 신장을 맑게 유지하고 기능을 돕는 맛있고 간단한 방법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석류입니다. 보석 같은 씨앗과 붉은 주스로 눈에 띄는 이 과일은 푸니칼라긴과 푸닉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푸니칼라긴은 자유라디칼을 중화시켜 신장 조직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이 보호작용은 신장의 섬세한 여과 구조를 지켜 안정적인 기능을 돕습니다. 푸닉산은 오메가5 지방산의 일종으로 작은 혈관의 염증을 완화해 혈류를 개선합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신장은 산소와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받아 혈액을 효율적으로 여과할 수 있습니다. 석류 주스에는 구연산도 들어있어 소변 속 칼슘과 다른 미네랄과 결합해 특정 종류의 신장결석 형성을 막습니다. 꾸준히 석류를 섭취하면 결석 축적 위험이 줄어들고 신장의 부담이 완화됩니다. 한 소규모 시험에서는 매일 240ml의 순수 석류 주스를 8주간 섭취한 사람들이 소변 내 결석 형성 미네랄이 28% 감소했습니다. 석류를 식단에 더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씨앗을 샐러드, 요거트, 오트밀 위에 올리거나 스무디에 갈아 넣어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주스를 선택할 때는 무가당 제품을 고르거나 물에 희석해 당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석류가 없을 때는 냉동 씨앗을 사용해도 스무디나 코티지 치즈 토핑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석류는 항산화 성분뿐 아니라 비타민C와 칼륨도 제공합니다. 비타민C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한 번 더 보호하고 칼륨은 나트륨 균형을 맞추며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는 신장 건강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한 조사에서는 매일 석류 씨앗 한 컵을 섭취한 성인 120명이 4주 후 혈압 수치가 15% 개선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석류 보충제를 이용할 경우에는 푸니칼라긴이 표준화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200, 500mg 권장되지만 혈압약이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는 사람은 석류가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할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오렌지입니다. 오렌지는 친숙한 감귤류 과일로 비타민C, 엽산, 구연산이 풍부합니다. 오렌지 속 구연산은 레몬과 비슷하게 작용해 신장 내 작은 칼슘 침전을 분해하고 새로운 결석이 생기는 것을 예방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하루 2잔의 오렌지 주스를 마신 사람들이 1년간 결석 재발률이 40% 낮아졌습니다. 비타민C는 자유라디칼을 제거해 신장 조직을 보호하는 항산화 역할을 합니다. 엽산은 혈액 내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데 호모시스테인이 높아지면 신장 혈관을 포함한 혈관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엽산을 충분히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안정되어 신장이 지속적으로 혈액을 공급받고 여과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오렌지 조각은 빠른 간식으로 좋으며 샐러드 드레싱이나 마리네이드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침 활력을 원한다면 신선한 오렌지 주스 반 잔에 계피를 약간 더해보세요. 시판 주스를 선택할 경우 100% 무가당 제품을 고르고 물에 희석해 과당 함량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오렌지에는 칼륨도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수분 균형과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한 소규모 시험에서는 하루 오렌지 한 개를 6주간 섭취한 사람들이 수축기 혈압이 12% 개선되고 수분 상태가 나아졌다고 보고했습니다. 다만 진행된 신장 질환으로 칼륨 제한 식단을 따르는 경우에는 섭취 전 의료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오렌지는 구연산과 항산화 성분을 식단에 더하는 맛있고 자연스러운 방법이 됩니다. 아홉 번째는 키위입니다. 선명한 녹색 과육과 작은 검은 씨를 가진 키위는 대부분의 과일보다 무게 대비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항산화제로 작용할 뿐 아니라 소변을 약간 산성으로 만들어 결석 형성을 억제하고 요로 주변의 면역 건강을 돕습니다. 한 무작위 시험에서는 하루 2개의 키위를 4주간 섭취한 사람들이 요중 구연산 수치가 35% 증가했는데 이는 결석을 막는 보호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키위에는 비타민C 외에도 식이섬유, 칼륨, 단백질 분해를 돕는 액티니딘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소화가 원활하면 혈액으로 들어가는 노폐물이 줄어 신장의 여과 부담이 덜어집니다. 식이섬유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인슐린 균형을 지켜주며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신장 여과 구조를 보호하는 데 중요합니다. 아침 과일 그릇에 더하거나 스무디에 넣고 소금과 고춧가루를 약간 뿌려 새콤한 간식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키위를 갈아 팬케이크 위에 올리거나 요거트에 섞으면 달콤하면서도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할 때는 껍질을 벗긴 키위를 냉장 보관해 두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키위에는 비타민 E도 포함되어 있어 비타민 C와 함께 세포막을 산화 손상으로부터 지켜줍니다. 한 조사에서는 하루 2개의 키위를 6주간 섭취한 성인 80명이 혈액 내 산화 스트레스 지표가 22% 감소한 결과를 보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칼로리가 낮고 안전하지만 일부 민감한 사람들에게는 입 주변 가려움이나 부종 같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섭취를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키위는 신장 건강을 지원하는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열 번째는 파파야입니다. 달콤한 주황색 과육을 가진 파파야에는 파파인이라는 효소가 들어있어 소화 과정에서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화가 원활하면 대사 부산물이 혈액으로 들어가는 양이 줄어 신장이 여과해야 하는 부담이 가벼워집니다. 파파야에는 비타민C, 베타카로틴 형태의 비타민 A, 엽산도 풍부하여 세포 건강과 요로 주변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또한 파파야는 약 88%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수분 보충과 소변 생성을 돕습니다. 원활한 배뇨는 독소와 미네랄을 체외로 배출해 결석 위험을 줄이고 신장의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한 소규모 연구에서는 하루 한 컵의 파파야를 한 달간 섭취한 사람들이 하루 소변량이 18% 증가하고 더부룩함이 줄었다고 보고했습니다. 파파야의 식이섬유는 건강한 소화를 돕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한 임상시험에서는 하루 반 개의 파파야를 6주간 섭취한 사람들이 혈당 지표가 20% 개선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안정된 혈당은 혈당 급상승으로 인한 신장 여과 구조 손상을 막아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파파야를 즐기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씨를 제거한 뒤 과육을 잘라 샐러드, 스무디, 살사에 넣어보세요. 파파야에 라임 주스와 잘게 썬 고수, 소금을 약간 섞으면 구운 생선이나 닭고기 위에 얹을 수 있는 상큼한 살사가 됩니다. 코코넛 워터와 함께 갈아 마시면 소화와 신장 기능을 동시에 돕는 수분 보충 음료가 됩니다. 파파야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으며 이는 염증 완화와 관련이 있습니다. 한 조사에서는 하루 200ml의 파파야 주스를 5주간 마신 사람들이 C반응 단백질 수치가 25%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라면 파파야를 많이 섭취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혈소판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는 파파야가 소화와 수분 보충, 그리고 부드러운 해독 작용을 지원하는 달콤하고 손쉬운 방법이 됩니다. 이는 신장이 매일 안정적으로 관리될 수 있도록 한 겹 더 보호를 더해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과일들을 직접 시도해보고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설정해 더 많은 신장 건강 팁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